전체 화면으로 봅시다. 빠르게 한번 공개되는 걸 훑어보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걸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! 이비에이에이? 어. 제블린, 제블린. 그래. 그래. 오호. 저거 뭐야? 신호발생기? 그럼 좀 다른데? 신규 맵? 신규 맵. 거기잖아. 여기 배필 포에도 나오고. 거기 맞네. 카, 카바단? 뭐야, 그, 그건 거긴 저거 같은데? 무슨, 뭐야? 카렐리아의 거인? 아니, 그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. 모르겠어요, 잘. 저건 뭐지? 중장갑인데 호출할 수 있는 것 같아. 어? 뭐야? 점착폭탄? 점착폭탄이네. 하하하, 쇼티. 플래시 포인트. 네. 어, map rework 됐고. 새로운 무기 에이씨 나인, 알엠 육십팔, 알피티 삼, 슈퍼 쇼티. <laughs> 저거 나네. 카밀라 비엘에이에스 캐릭터.
Comms blackout on the way.
저기 신규 오퍼레이터 같아요. 백지수 닮았는데 점착식 폭탄 갖고 있는 애 같은데.
유월 이십팔 일. 클래스 변경 뭐 그런 거는 트레일러라서 안 나온 것 같고요. 어, 앞으로 계속 중간 패치로, mid 패치로 이제 나오면 그거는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그 Eleventh Hour 어, 이번에 신규 specialist 점착 폭탄 가진 무기, 그리고 신규 장갑차, 뭐 쇼, 쇼티, 쇼티랑 뭐 총열이 이상한 저격총 그런 거 많이 생겼으니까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.